단풍 든 삼지구엽초가 되겠습니다. 왜 삼지구엽초냐? 요 지가 있죠. 하나, 둘, 세 개가 있고, 이 옆 세 개, 세 개, 세 개. 그래서 삼지구엽초 음양곽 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중국에서 어떤 노인이 양을 치는데 그 양이 산에 들어가서 이상한 풀을 뜯어먹고 암놈을 무려 보통 때는 한 100마리 거느리는데 그 양은 배를 한 150에서 200마리를 그 순놈이 그렇게 왕성한 성욕을 자랑했다고 하죠. 이게 삼지구엽초 음양곽, 이게 자연산 비아그라 되겠습니다. 삼지구엽초로.